2024년 9월 24일 테슬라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테슬라 디테일을 말씀드리기 전에 큰 파동의 흐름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얘기 드렸던 256불 여기를 오늘 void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 파동은 X파인 걸로 봅니다. 더 이상 터미널이 내려올 수 있는 여지가 이제 없어졌습니다. 그러면 이 파동은 X파동인 거고, X파동이면 여기 있는 파동 A, B, C, W, X, Y. 자, 이 파동이 X파동이 됐기 때문에 여기 있는 파동 리딩은 삼각형의 A 파동으로 쓰이지 않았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파동 카운팅 하면서 삼각형의 A 파동으로 리딩이 쓰인 경우는 없었기 때문에 5연장 터미널에 5파 마감할 때 빼고는 그렇게 쓰이질 않았습니다. 왜 그런지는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리딩은 W로 읽었습니다. 그래서 W, X, Y, A, B, C, X, Z 삼각형이 나오면 안 되죠. 여기 Z는 왜냐하면은 여기 이미 리딩이 나왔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는 무엇이 되었건 ABC가 되어야 됩니다. 고갱을 하려면 그렇습니다. 만약에 고갱을 안 하면 WXY 삼각형으로 Y파를 진행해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여기 파동이 그래서 A, B, C, D 파동이 지금 올라가고 있고 그 D 파동이 W, X, Y, X, Z로 올라갑니다. 근데 복합조정에 이 W, X, Y, X, Z가 X 파동으로 쓰일 때는 반드시 Y 파동의 고점을 넘어서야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삼각형 내부 파동에서는 얘기가 좀 다릅니다. 여기서 A, B, C, D 하고 D 파동이 W, X, Y, X, Z로 진행하고 있었는데 만약에 여기 파동보다 높이가 낮다면 D 파동은 W, X, Y 여기까지가 D 파동이 되고요. 고점 갱신을 못하면 여기서부터 E 파동이 시작됩니다. A, B, C, D, E 하고 여기까지가 A, B, C, D, E로 진행을 할 가능성이 큽니다. 아니면 여기서 다시 C파가 내려올 수 있겠지만 그거는 A, B, C일 경우인 거고, 일단 시작점이 여기서 고점 갱신을 못하면 여기 파동은 반드시 A, B, C 이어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W, X, Y 상관없습니다. 왜냐하면 파동 시작, E파의 시작이 여기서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거는 이 고점이 어디에 있느냐인데 이 지점을 넘겼습니다. 그래서 A, B, C, D가 이 지점을 넘겼기 때문에 이제는 피할 수 없는 파동, 이 저점을 C파 저점을 뚫고 내려오는 파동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큰 하락이 올 때 이 테슬라 파동은 이 저점을 깨고 내려올 겁니다. 내려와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살아날 수 있는 방법, 여기서 이 파가 끝났다. 그리고 살아날 수 있는 방법은 그 다음 5파 대세 상승을 시작했다고 봤을 때 WXY 여기까지가 1파, 여기 2파, 3파, 1대1이 나와야죠. 이 파동보다 더 큰 파동이 나와야죠. 그리고 4파, 5파로 올라가는 경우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그 경우가 온다면 그 경우를 지금 고려하겠지만 현재 나스닥이나 나스닥 선물의 진행 상황으로 봤을 때 그렇게 진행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일단 뭐 그런 가능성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 경우는 나중에 고려하는 걸로 하고요. 지금 현재 이 파동이 1대1을 넘어간다고 보기에는 너무 무리수가 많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 어딘가에서 복합조정이 끝나는 걸로 일단 감안을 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파동이 어떻게 되었건 표준형이 나와야 되고 삼각형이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ABC가 나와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A, B, C 한번, 그 다음에 W, X, Y, X, 또 A, B, C 두 번, 또 W, X, Y, X 두 번째 X죠. 또 A, B, C 세 번. 그래서 W, X, Y, X, Z로 여기까지가 복합조정 W, X, Y, X, Z의 A파가 되겠습니다. 그렇게 counting을 하고 여기가 WXY로 B, 그 다음에 C파가 1, 2, 3, 4, 5가 진행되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파동이 제가 5초봉으로 봤을 때 A, B, C, D 이렇게 진행된 걸로 봤는데 그렇게 진행이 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WXY로 여기까지가 1, 2, 3, 4, 5로 터미널이 여기서 만들어졌다고 봐야 뒤에 파동이 counting이 되고 해석이 됩니다. 그러면 현재 올라간 게 W, X, Y, X, Z 세 개가 나왔는데 복합 조정이 다 나왔습니다. 그런데 어디도 만난 곳이 없습니다. 그러면 현재 W, X, Y, X, Z로는 이 파동이 마감이 안 됩니다. 이 파동을 마감하려면 어딘가가 만나서 삼각형 조정이 되거나 터미널이 돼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이 파동이 내려와서 얘를 만나면 이 파동이 WXY로 A, B, C, D, E를 할 수도 있고요. 또 여기까지가 A가 되고 A, B 어디가 되든 상관없는데 B, C, D, E 여기가 A가 되면 여기서부터 만났다가 다시 올라가면 되겠습니다. 일단 이 파동이 지금 조정을 시작을 했는데 여기가 터미널 같아 보였는데 자세히 보니까 터미널이 아니었습니다. 여기가 터미널이 있었습니다. 1, 2, 3, 4, 5가. 그래서 ABC로 내려왔어요. 그리고 현재 X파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진행이 되었다고 얘기 드리는 이유는 여기가 W, X, Y, ABC, 그 다음에 X, ABC, 그 다음에 Z. 여기 터미널이 나왔는데 이 터미널이 생짜배기 터미널이 아니고 불규칙 flat입니다. 여기 X파가 ABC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까지고 그 다음에 이 터미널이 A, B, C로 올렸습니다. 그래서 Z 파동, 마지막 복합조정 Z 파동이 나온 거기 때문에 여기서 W, X, Y, X, Z가 나왔는데 이 X파는 예전에도 말씀드리지만 한 번 더 내려왔다가 한 번 더 갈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가느냐 하면 W, X, Y, X, Z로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X파는 연장이 될 수 있습니다. X파는 W, X, Y, X, Z 복합조정 3개를 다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W, X, Y, X 지금 W, X, Y, X, Z로 쓸 수도 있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지금 W, X, Y, X, Z를 쓰지 않은 이유는 여기 두 번째 파동, 이 파동이 ABC가 아니고 삼각형입니다. 그래서 WXY로 여기서 끊어야 됩니다. WXYXZ 복합조정 세 번째 파동이 나올 수 없거든요. 여기 삼각형이면. 그래서 WXY 여기까지 X, 그래서 WXY X, Z로 할 수도 있는데 좀 무리수가 있어 보여서 일단은 WXYXZ로 여기서 복합조정이 끝났다고 일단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고점을 넘겼기 때문에 그렇게 WXYXZ로 복합조정 끝났다고 보고 그 다음 이제 파동의 움직임을 이제 assume을 해야 되는데요.
지금 여기 올라간 파동이 ABC로 올라갔습니다. ABC로 올라갔는데 이 C 파동이 올라갔기 때문에 0.618 정도는 되돌림이 올 걸로 봅니다. 물론 0.5에서 56, 618 이 레인지고 618을 꼭 건드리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보통 이제 ABC 파로 쓰인 게 명확하면 618 정도 오기 때문에 618 정도 온다고 보고 가정을 해봅니다. 그러면 618 올 때 이 파동이 내려와야 되는데 이 파동이 삼각형으로 내려오는 게 아니라면, 삼각형으로 내려온다면 마음을 비우고 WXY로 조정 파동 끝났구나. 그러면 여기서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포지션 손절을 하고 삼각형으로 내려오면 여기 0.5에서 618 요 레인지에서 인버스는 손실을 처리를 하고 롱 포지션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기서 A, B, C 1대1, 여기가 1대1이 여기거든요. 근데 618이 여기입니다. 만약에 1대1 파동이 나오면 추가 파동이 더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손실 처리는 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삼각형이면 인버스 청산하고 롱 포지션 들어갈 예정이지만 만약에 1대1을 맞추면 터미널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바로 청산을 하지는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이 파동이 올라온 파동이 지금 여기서부터 올라왔는데 이 파동에 대한 되돌림 치고는 너무 작습니다. 현재 W, X, Y, X, Z로 올라온 파동에 비해서 여기서 만약에 1대1을 만들면 추가 파동이 나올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그 파동을 기다릴 예정입니다. 하지만 삼각형으로 내려오면 마음을 비우고 인버스 포지션 청산하고 롱 포지션을 들어갈 예정입니다. 왜냐하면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고갱을 안 하면 상관없지만 고갱을 할 거라면 이 5번 파동 impulse는 반드시 마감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 얘가 어떻게 마감을 하던 여기가 A파가 되었건 여기가 A파가 되었건 또는 여기가 A파가 되고 BC가 되었건 어떤 파동이 되었건 일단 마감이 되어야 되고요. 그래서 마감이 되면 터미널이 나오겠죠. 그런데 여기 있는 이 파동, 여기서부터 시작된 파동 WXYXZ 여기까지 진행됐거든요. 그 파동에서 여기 터미널이 올라가면 1대1을 완성하지 않으면 피보나치 미달이 뜹니다. 피보나치 1대1 미만은 1대1이 떨어지면 지그재그는 아니고 플랫인데도 모멘텀이 상실되기 때문에 폭락을 하게 됩니다. 특히 0.618 이하는 피보나치가 1대 0.618이면 거의 폭락 수준입니다. 그렇게 될 가능성이 크고 또 WXYXZ로 진행했을 때 파동이 미달 아닌 미달, 그러니까 Y파보다 Z 파동이 짧았을 때도 급락이 오거든요. 그런 파동인 거를 일단 염두에 둔다면 이 5번 파동은 반드시 마감은 해야 되는데 마감했을 때 포지션이 고갱을 하지 않았을 경우, 고갱을 했을 경우에도 피보나치가 굉장히 모멘텀이 약하기 때문에 언제 떨어질지 모르는 지금 위험한 고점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파동이 삼각형으로 나오면 618 근처에서 인버스 청산을 하고 롱 포지션을 들어가다가 위에서 다시 인버스를 다시 잡을 거고요. 그게 아니고 1, 2, 3의 모습을 보인다면, 1대1의 모습 보인다면 얘가 더 내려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1대1을 보이면 기다려 볼 예정입니다. 물론 WXY 만들고 그냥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올라갈 수도 있는데 만약에 1대1을 만들거나 또는 지금 나스닥이나 다른 전체 시장이 흐름이 안 좋아서 1대1을 넘기는 터미널을 만든다면 굳이 빨리 포지션을 청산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왜냐하면 시간적으로 아직까지 너무 짧으니까 WXY로 끝내고 올라가기에는 시간적으로 너무 짧으니까 조금 더 기다릴 예정입니다. 하지만 삼각형이면 기다리지 않고 포지션 청산하고 다음 파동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오늘 테슬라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기서부터는 펀더멘탈 영상 관련해서 말씀드립니다. 펀더멘탈 강의가 책을 보고 봐야 되느냐, 책을 안 보고도 바로 봐도 되느냐, 뭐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해주시는데요. 제가 알고 있는 몇몇 분은 책과 펀더멘탈을 동시에 시작하신 분들이 꽤 계십니다. 그런데 지금 5초봉 카운팅 하시고 파동 카운팅을 5연장 터미널 그 컨셉을 다 이해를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펀더멘탈 강의를 보실 때 책을 보시고 보시면 더 좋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생각보다 쉽게 이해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니까 너무 망설이지 마시고 궁금한 게 있으시면 시간을 내서 시작을 해 보시라고 권해드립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 파동 카운팅 하는 게 AJ 프로스트의 회색 책이나 아니면 글렌 닐리의 엘리어트 파동 마스터 책하고 비슷한데 좀 다른 게 있습니다. 그게 다른 게 아니라 연장 파동입니다. 터미널 안에 터미널. 그런데 책을 보고 공부를 하셨더라도 터미널 안에 터미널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어서 호기심을 갖고 계셨던 분들은 제 영상을 보면 금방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엘리어트 파동의 기본 개념하고 터미널 안에 터미널, 연장 터미널에 대한 개념을 정리를 해서 펀더멘탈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펀더멘탈 공부방 회원이 되고 나서 이제 공부도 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직접 카운팅을 할 수 있게 되고 나니까 어떤 회원님은 그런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지금까지 이런 거를 혼자 알고 있었냐고. 그래서 혼자 알고 있는 게 아니라 함께 공부하는 공부방이 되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영상을 보고 공부를 하다가 궁금한 게 있으면 추가 질문을 받는데요. 10편은 일단은 끝났습니다. 끝났는데 질문들이 있으면 질문을 받는 디스코드 방이 있으니까 펀더멘탈 공부방 회원은 디스코드 방에서 질문을 하시면 되고, 그것도 부족하면 추가 영상 만들어서 11편, 12편 추가 영상 올릴 예정입니다. 일단 공부를 시작해 보시고 또 진행하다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다시 채워나가는 걸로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